Second, I'm freaking it out. Come on, watch it trying to touch it. I was peeping it out. She turned around and was trying to put my dick in the mouth. I let her.
준비를 하거라, 강아지야. 떠날 준비를 하거라.
누구인가?
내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 당신?
일로 나와.
존나 카리스마 있어.
왜 그러시는 거죠? 나와봐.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깎았나?
원래 털이 없어.
강아지가 털이 없어. 그게 털이 주인공인데.
아, 털이 주인공이야?
털이 엄청 말랐다.
원래 털이 없어. 아, 털이 주인공이야?
털이 엄청 말랐다. 그게 털이 주인공인데.
돌쇠야. 돌쇠야, 일로 와. 아무도 없나 보다, 돌쇠야. 돌쇠야, 일로 나와.
돌쇠야. 외암 이간사당. 그 바로 옆에 제네시스 쿠페. 돌쇠야, 이리 올라. 이리 올라. 돌쇠야. 목말랐니, 돌쇠야? 야, 가자, 주부택 가자. 야, 가자, 주부택 가자. 주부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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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부택. 산타. 오줌은 몇 번 싸는 거니? 오줌쟁이야. 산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밥 좀 얻어와라.
아이고 이쁘다. 얘 순놈이라 새끼도 못 낳네.
<laughs>
에이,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가. 야, 누가 온다 하는데 왜 이렇게 안 와? 얘들 건조기 말리달라는 그레이하운드가 아니라 하운드?
아, 그 Italian Greyhound.
안에서 키우죠?
예.
안에서 키우는
산타, 디딜방아래, 디딜방아.
우진아, 엄마 얘기하고 또 채울 때 나가면 돼요, 안 돼요?
이리 오너라, 돌쇠야. 안녕하세요. 혹시 식사 되나요? 아, 끝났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아, 돌쇠야, 너 때문에 밥 못 먹었잖아. 지금 시간 6시. 가게 문을 닫았다. 산타와 나는 다시 한번 또 쫓겨난다. 집에 가자, 산타스. 빠라빠빠빠빠바. 사랑했다, 잘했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해치지 않을 거예요.
호랑나비.
만세. 꺼져.
한 마리가.
아, 이 새끼 언제까지 자꾸 나 힘들게 갈 거야. 너 팔에 쥐난다, 산타.